배추, 호박, 새우, 그리고 홍합, 그리고 동죽하고 바지락 있고, 그 다음 오징어, 그리고 미더덕, 그 다음 오늘 이거, 그리고 이거는 칼국수입니다. 재료는 다 소금, 후추, 고춧가루, MSG, 미원, 간장, 그리고 베트남 고추, 그리고 얘는 굴소스입니다. 오늘 완벽하게 또 맛있는 산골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는 꽃게, 대파기름, 파기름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자, 파기름 먼저 만들고, 기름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들어가요.
자, 오징어 넣겠습니다. 오징어도 들어가. 오징어도 넣고 새우 들어가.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진짜 대박. 이 정도면. 아, 재료가 이 정도면 한 몇십 인분 될 겁니다. 몇십 인분. 엄청납니다. 야, 새우도 들어가고 꽃게도 들어가고 홍합 들어가고 동지 들어가고 바지락 들어가고 오징어 들어가고 완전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갈 거 다 들어갔어요.
아, 다 됐어요. 자, 해물짬뽕 맛있게. 자, 해물짬뽕 맛있게. 야, 맛있겠다. 자, 다 됐습니다. 먹으러 가시죠. 자, 제가 먼저 시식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오징어 맛있겠죠? 담백한 오징어 먹어보겠습니다. 쫀득쫀득해요. 와우, 홍합이 다 빠졌네. 이건 꽃게. 꽃게부터 먹어볼게요. 아, 이건 미더덕이야, 미더덕. 가비야. 꽃게 먹어라. 그 꽃게 안 좋아하니? 고양이가 해물 다 먹네요. 야, 이건 홍합. 왜 꽃게 싫어? 야, 왜? 꽃게 먹어봐. 미더덕 끝내줘요. 맛이. 그래. 와, 미쳤다. 너무 맛있네. 야, 이거 중국집 안 가도 돼요. 맛이, 야, 진짜 삼선 짬뽕이다. 중국집에서 먹는 거 똑같아요. 아, 먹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맛있지? 먹어. 꽃게 먹네요, 껍데기. 야, 이거 꽃게. 여기도 있다. 응, 먹어. 야, 꽃게 껍데기 먹네요. 얘네들이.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역시 짬뽕에는 미더덕. 와, 땀 엄청 흘리죠, 지금. 아, 제가 맛있으면 땀 흘리는 성격이에요. 미더덕. 와.
와. 그리고 홍합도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여름에는 금방 상해요. 그래서 수산물 가면은 홍합에 얼음 같은 게 둥둥 떠 있는지, 신선도가 얼마나, 그리고 또 입 벌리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입이 벌리고 있으면 절대 사지 마세요. 아. 아. 야, 제가 짬뽕은 처음 끓여보거든요. 처음 끓여봤는데 진짜 혼자 평점 주면 95점. 진짜 똑같아요. 중국집에서 먹는 거랑 너무 똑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아, 가게 하나 차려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먹고 진짜 신중하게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아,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짬뽕은 처음 개시? 처음 요리해본 거거든요. 짬뽕은요? 야, 이거 발려 들어갔다. 야, 이거 또, 야, 고기 많어. 너희들 안 들어가도 돼. 산골이다 보니까 벌레들이 가끔씩 이렇게 들어가요. 뭐로 먹으면 또 약이 돼요. 야, 지금 먹다 보면 깜짝 놀래요. 아, 손에 다 쏟았습니다. 지금 사슴벌레가 여기 손에 딱 앉았는데 놓쳤어요. 그냥 여기다 밥 말아 먹으면 완전 짬뽕밥이에요. 와, 아, 그냥 입에서 절로 그냥 탄성이 잘 절로 나옵니다. 그냥. 와, 땀 나는 거 보세요. 땀 엄청 나오죠. 와, 수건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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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얼큰하다. 아, 내가 여기 오늘 처음 끓였는데, 아, 다들 인정하시네요.
응, 잘했어.
아, 땀이 계속 비 오듯이 줄줄 흘리네. 와, 야, 아, 잘 먹었습니다. 어허, 잘 먹었다. 게임이 안 되네요. 무인도에서 그 황도에서 먹는 그 섭은 손바닥 나는데 얘는 뭐 진짜 3개 차이? 야, 엄청 황도 짬뽕으로 먹어야 되는데 다음에 갈 때는 황도잠이랑 제가 짬뽕 끓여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섭으로. 야, 섭으로 짬뽕 끓이면 끝낼 텐데.